안녕하세요. 스레드 라디오 비돔 채널의 비돔입니다. 3월 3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 6분입니다. 바깥에는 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고 온도는 4도네요. 어제만 해도 이 시간 기온이 거의 15도쯤? 굉장히 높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10도가 또 뚝 떨어졌네요. 약간 서늘합니다. 3월이 좀 그렇죠? 건물 안은 추운데 바깥만 나가면 너무 따뜻한 거. 그래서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 우리만 겨울인가 봐 라고 동료들과 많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실내는 너무 추워서 공식적으로 3월 달부터 히터를 틀기는 좀 그러니까 발밑에 전기 히터를 틀거나 아니면 따뜻한 핫팩 같은 것을 깔아놓곤 했는데 바깥으로 나가면 너무 따뜻한 거죠. 그래서 바깥 세상의 사람들은 샤방샤방하고 예쁜 봄 기운의 옷들을 입고 있는데 실내에서는 굉장히 추웠거든요. 그런 봄입니다. 오늘도 비가 와서 그런지 아니면 위쪽 지방에 지금 눈이 많이 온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서늘하네요. 엊그제 날이 더워서 <laughs> 보일러를 안 틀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는 좀 틀어야겠어요. 이렇게 기온차가 심할 때 감기 조심하시는 거 아시죠? 어제는 녹음을 못했어요. 아, 녹음을 하려고 밤에라도 해야지 라고 했는데 9시부터 그 재미있는 굿데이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굿데이라는 거 아세요? 저는 그 유튜브에서 광고? 아니면 그 짧은 쇼츠 같은 것만 보다가 본방이 어제 한지 몰랐어요. 일요일 저녁에 하는 걸 어제 친구를 통해서 알고 황정민 편을 보다가 재미가 없어서 이 편도 그냥 쇼츠 같은 걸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처음으로 본방을 접하고 헤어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TV를 잘 보지 않는데요. TV를 볼 때면 주로 스테퍼를 하면서 보거든요. 어제 스테퍼를 하면서 연신 활짝, 정말 활짝 웃고 있는 저를 <laughs> 발견했어요. 88즈가 나오는 장면에 끊임없이 제가 웃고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나중에 이 광대뼈 쪽이 아플 정도로 진짜 엄마 미소로 본 것 같아요. 어쩜 하나같이 그렇게 얼굴도 예쁘고 잘생겼다라는 표현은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다 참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요즘 남자들이 다 곱게 생긴 것 같아요. 정말 얼굴도 주먹만 하고 그에 비해서 그 어깨는 또 깡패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얼굴이 더 작게 보이는 거죠. 이수혁인가? 피부가 아주 그냥 비현실적인 그 하얀 피부. <laughs> 그런데 약간 인간미가 없어 보여서 실제 성격은 잘 모르지만 그 이미지가 너무 차가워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뭐죠? 파충류 <laughs> 느낌. 찹찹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선뜻 제가 정이 잘 안 가긴 합니다만. 저는 그 김수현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 굿데이 속에서 나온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정감이 훅 가더라고요. 사람이 참 따뜻한 것 같아요. 전 따뜻한 사람이 좋거든요. 정혜인 씨야 뭐 원래 그 드라마에서 맡는 배역도 그리고 풍기는 이미지도 굉장히 차분하면서 담담하면서 따뜻한 느낌이 있는데 그 따뜻함이 또 김수현 씨의 유머러스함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지디 권지용은 그냥 스타들의 스타라는 말이 맞는 것 같고요. 그의 몸짓, 손짓, 그 사람의 가진 기운들 자체가 그냥 조금 범접할 수 없는 게 있죠. 어쩌면 그 분위기가 그를 그렇게 만들 수도 있고, 이제 타고났다라는 느낌이 들고, 나머지 뭐 임시완 씨, 한강희 씨도 매력이 있죠. 딱 그 자기 자리에서만큼의 그 매력을 가진 것 같아요. 저는 코드쿤스트라는 가수를 잘 몰랐는데 나 혼자 산다에서 정말 말을 너무 예쁘게 하는 거예요. 남잔데 저렇게 말을 예쁘게 할 수 있을까? 제가 손꼽히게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그 본래 나혼산 멤버들이 약간 좀 비아냥? 약간 사람을 깎아내리는 듯한 개그를 좋아하는데 그 속에서 코드쿤스트가 한마디 할 때마다 너무 진지하지도 않으면서 하지만 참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배려가 있는 말투라서 전 좋아하기 시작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굿데이 보고 수다 떠니까 저 혼자 또 신이 났네요. 화면을 보면서. <laughs> 아, 그리고 그 누구죠? 나는 솔로에 나오는 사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 맞다. 데프콘. 아, 그 데프콘이 예전과 다르게 요즘 정말 잘 나가잖아요. 근데 과거에는 약간 조금 뒤에 있는 사람이라면 요즘은 정말 진행자로서 활발한 활동을 하는데, 아, 이런 이 나이 때 사람들이 이렇게 잘 되는 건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묵직하게. 그리고 어제 본인의 곡들을 유명한 사람들이 막 신나게 부르는 모습에 와, 약간 뭉클하기도 했습니다. 본업이 가수니깐요. 어쨌든 그 보는 내내 입꼬리가 내려가지 않는 제 모습을 보면서 역시 난놈들이구나. 잘난 놈들이구나. <laughs> 기운이 좋은 사람들이 그렇게 다 떼거지로 모여서 방송을 하니까 그 기운이 화면을 뚫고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전 또 기운 느끼는 걸 좋아하거든요. 어쨌든 간만에 TV를 보면서 함박 웃음 지었던 그런 밤이었습니다. 정말 어떤 느낌이냐면 아, 아들 재롱잔치 보는 느낌? 그러니까 왜 학예 이런 데 유치원 학예 같은 데 가면 그 아들들 막 위에서 춤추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게 잘 추든 못 추든 상관없이 막 그저 <laughs> 정말 무아지경으로 좋잖아요. 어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떤 이유도 필요 없고 그냥 보기만 해도 좋았던 그런 시간이었네요. 다들 참 노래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어쩜 그렇게 태어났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수다를 떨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지났습니다. 어제 녹음을 못한 관계로 오늘은 아침부터 이렇게 녹음을 했고요. 연휴의 마지막 날이에요. 그리고 내일은 3월 시작. 뭔가 저는 3월 달이 1년의 시작인 것만 같아서 <laughs> 느낌이 새롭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 스레드 라디오 비돔 채널의 비돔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